안녕하세요 여러분, 뱀비입니다. 제가 정말 말 그대로 만 오천 원도 채 투자하지 않았는데 이백만 원을 벌었어요. 어떻게 벌었냐고요? 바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몇 년 전에 한 회사에서 월 이백만 원을 받으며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저는 부자 되는 법에 관심이 많아서 관련 서적을 굉장히 많이 읽곤 했었는데요. 그 중에 한 책에서 이런 구절을 봤습니다.
돈에 대해 당당하게 말하고 일단 요구하고 봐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구를 잘 못해서 놓치는 기회가 많다. 말도 안 되는 요구란 생각이 들어도 일단 지르고 봐라. 실패하더라도 잃을 건 없다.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대충 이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마침 저의 회사 계약 연장일이었어요. 책에서 읽은 내용을 한번 실험해보고 싶기도 했고 월급도 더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재계약을 합의하는 날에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월급 이백오십만 원으로 올려주실 수 있나요?
보통 사회초년생들은 이런 이벤트가 있을 때 그 전 계약 내용을 그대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아요. 설령 돈을 더 받고 싶더라도 그런 요구를 하면 건방져 보일까봐, 혹은 상대방의 기분을 나쁘게 해서 나에게 불이익이 올까봐 쉽사리 말을 꺼내지 못합니다. 근데 저는 월급을 올려달라고 직접적으로 요구를 했어요. 제가 아무런 근거 없이 그런 요구를 한 건 아니고 제가 평소에 제 작업물이 마음에 든다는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받기도 하고 일을 좀 잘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지금까지 일을 잘 해온 프리랜서가 수용할 수 있는 수준의 임금 인상을 요구합니다. 또 다른 용역을 뽑기까지 다시 실력을 검증할 시간과 에너지가 얼마나 들지 뭐 회사 입장에선 그런 리스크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요구로 보통 사람들은 별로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 뭐 요구를 하지 않는 이상 오히려 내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 한마디로 사 개월 동안 인상된 월급을 받으며 회사를 다녔습니다. 책값이 만 오천 원도 안 됐는데 거기서 본 정보로 이백만 원을 더 번 거죠. 제가 그 이후에도 한 번 더 월급 인상을 요구했는데 그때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이백오십만 원까지가 내근직 프리랜서의 마지노 월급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밑져야 본전이죠. 저는 이 이후에도 무언가를 요구할 기회가 생기면 놓치지 않고 난 지르고 봅니다. 물론 실패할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성공한 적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읽은 그 책이 뭐냐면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저는 그 책을 읽고 머릿속에 남긴 게 과감하게 협상하라는 조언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진짜 기억해보려고 책장도 뒤지고 서점까지 다녀오고 별짓을 다 했는데도 책 제목도 기억이 안 나고 다른 내용도 잘 기억이 안 나요. 죄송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보통 책을 많이 읽으면 좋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그 책 안에서의 정보를 내 삶에 적용시키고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수많은 정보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체화했다면 본전은 뽑은 거죠. 제가 그 책에서 그 내용밖에 기억을 못하는 이유도 제 삶에 직접 적용해서 그것이 정말로 효과가 있다는 것을 느낀 내 걸로 만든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씩 내 걸로 만든 팁들이 제 안에 굉장히 많아요. 앞으로 차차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할게요. 또 봐요.